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자, 오늘 또 산행 중인데 오늘 또 심산행과 꽃송이 산행을 왔습니다. 꽃송이를 볼지는 모르지만 한번 최선을 다해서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말뚝버섯과의 노랑망태버섯이 상태가 좋습니다. 자, 여기 이 산에 오니까 한 18년 전에 그 에피소드가 떠오릅니다. 자, 여기를 그 아는 지인분들 누님 두 분을 모시고 산행 중에 산삼을 좋은 곳은 못 보고 한 15년급 한 두 개 정도 봤을 겁니다. 그리고 하산을 하는 길에 짐승들 길로 이렇게 하산을 하고 있는데 제가 좀 느낌이 좀 이상해서 그 자리를 조금 피해 갔는데 공교롭게도 거기에 땅벌이 이렇게 아주 크게 왕성하게 무리 지어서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뒤에 따라오신 누님 두 분께서 왜 피해 가냐고 이렇게 해서 그냥 느낌이 안 좋아서 피해 간다고 했는데 공교롭게 또 거기에 땡비집이 있어 가지고 그 두 누님은 거기를 그냥 지나쳐 오다가 벌을 한 열대 방씩 쏘였습니다. 괜한 제가 또 오해를 받고 그랬었는데 저는 그 땅벌집을 안 봤어요. 근데 그런 자리가 땅벌이 많이 있어요. 제가 이렇게 해보면은. 그래서 땅벌을 본 게 아니고 그냥 느낌이 안 좋아서 피해 갔는데 공교롭게 또 거기에 땅벌집이 있어 가지고 또 땡비에 쏘이고 저는 또 오해를 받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그때 그 기억이 떠오르는데, 그래서 저는 괜한 오해를 받고 먼 산만 바라본 기억이 있습니다. 자, 벌집도 그 느낌이 있어요. 이게 벌이 좋아하는 환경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자리를 잘 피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. 자, 이제부터 어제 쌍살벌이 드디어 몇 개 보였습니다. 자, 그렇다는 얘기는 고온 건조가 많이 지금 한 15일, 20일 이렇게 쭉 이어지니까 이제는 벌들이 그렇게 왕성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제가 여기도 지금 깔따구하고 등이가 많은 자리인데, 자, 올해 깔따구도 많이 늦게 나왔습니다. 그렇다는 것은 벌레들도 이미 이 절기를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땅의 온도라든가 그런 것들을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이것은 제 추측인데 그런 마음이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지금은 심산행과 꽃송이 산행을 하고 있는데, 이제부터는 벌들 조심해야 됩니다.
조심한다고 뭐 될 일은 아니지만 조금 벌들이 있을 만한 곳은 좀 피해 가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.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자, 벌 얘기를 하니까, 자, 이렇게 쌍살벌입니다. 자, 이 벌들은 그 홈키퍼나 에프킬라 이런 것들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배낭 속에 꼭 상비약으로 넣어놓고 다녀야 됩니다. 자, 뱀 허물 쌍살벌. 자, 제가 한번 굳이 저를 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이 쌍살벌을 제거하지 않겠습니다. 자, 이런 쌍살벌들은 에프킬라 한 방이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. 또 땡비 이런 것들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벌들이 조금 활동을 많이 하는 시기가 됐습니다. 이제는 그러니까 벌들 조심해야 됩니다. 특히 자, 이런 벌들은 뭐 한 10방 쏘여도 크게 큰 독이 없어 가지고 크게 아프진 않은데, 땡비부터 말벌, 또 왕탱이 말벌은 굉장히 아픕니다. 특히 그 장수 말벌이요, 왕탱이 말벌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벌써 조금 높은 자리도 이렇게 쌍살벌들이 많은 움직임이 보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자, 이렇게 지금 배접버섯입니다. 자, 이렇게 액체, 그 우윳빛 액체가 흐르죠. 자, 이렇게 또 다양하니 지금 잡버섯들이 나오긴 나오는데 그렇게 활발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자, 여기에 지금 오구대가 하나가 보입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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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경사가 너무 심해 가지고, 자, 이런 모습인데, 자, 삼달은 다 도망갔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경사가 즉각 절벽 같은 그런 사태가 일어난 자리에 이렇게 다른 굴이 있고, 그 자리에 이렇게 오구대가 반겨줍니다. 자, 또 이렇게 한번 뿌리 모습을 보고 좋으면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경사가 아주 심한 자리에 있는 오구대 산삼입니다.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자, 이번에는 쌀이버섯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.
자, 이 자리는 좀 늦게 나온 자리인데, 자, 이렇게 올해의 쌀이버섯이 드디어 보이기 시작합니다. 하지만 아직 멀었습니다. 자, 이런 것은 지금 수분이 없기 때문에 낙엽을 좀 덮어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또 쌀이버섯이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이 자리는 좀 늦게 움직이는 자리입니다. 지금 이렇게 줄로 이렇게 나오죠. 자, 이렇게 지금 나오기 시작하지만 아직 멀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좀 대지가 좀 파헤치고 그런 자리인데, 자, 이렇게 보라 쌀이버섯이 여기 보세요. 우와, 이렇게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자, 하지만 이게 수분이 없어 가지고 과연 이게 잘 커야 될 텐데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자, 보라색 쌀이버섯이 이제 움직이는데, 자, 지금 저 위에도 달걀버섯이 하나 올라오다가 대공이 조금 마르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죠. 산이 지금 건조합니다. 쌀이버섯은 진지게 나와야 됩니다. 하지만 올해는 좀 더디게 움직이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달걀버섯입니다. 자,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바로 옆에서 그 접시껄껄이 그물버섯입니다. 자, 이것은 대공만 가지고 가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대지가 많이 이렇게 지금 파헤쳤습니다. 자, 이런 낙엽 속에가 늦게 나오는 겁니다. 자, 또 이렇게 한번 이왕에 여기로 올라왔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쭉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꽃송이는 안 보입니다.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접시껄껄이 그물버섯이 엄청 큽니다. 자, 땅이 지금 마르고 있죠. 자, 우와, 이건 엄청 큽니다. 올해 환경에서 이렇게 크기도 힘든데, 우와, 이거 보세요. 대공은 좀 짧은데, 자, 상태가 좋게 보입니다. 대공만 가지고 가겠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지금 짐승들이 좀 퍼가지고 좀 그러는데, 여기는 태생적으로 좀 늦게 나온 자리입니다. 자, 지금 쌀이를 보려고 한 것은 아니고 움직이면서 또 보니까 싸리가 보여서 한번 조금 더 보겠습니다. 자, 엄청 큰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입니다. 자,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 중인데 오늘은 뭐 크게 본 곳은 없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기에 행복합니다. 자, 내려가서 알탕을 좀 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저기 지금 절벽 쪽에는 예전에 도라지가 대물들이 많이 나온 자리입니다. 자, 오늘 또 제가 이렇게 보니까 벌들이 좀 왕성하게 움직입니다. 바다리 벌도 움직이고 아직은 말벌까지는 안 보이는데, 자, 쌍살벌하고 바다리 벌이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아침부터 그 예전에 에피소드를 말씀드린 겁니다. 벌은 조심해야 됩니다. 예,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